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민주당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위촉된 조동연 씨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언론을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텐데요. 이분이 82년생이거든요. 82년 1월 달에 태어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나이로 40세입니다. 상당히 젊은 분인데 아주 중요한 직책을 맡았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논란이 되고 있죠. 이분이 이제 혼외자를 낳았다. 이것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개인적 사생활로 꿈이라고 하는 것에 도전도 못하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혼외자를 낳고 이런 것은 개인적인 일인데, 개인적인 사생활인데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사회에서 어떻게 뭐 성공을 한다든가 이런 데 있어서 제약을 받아서야 되겠느냐 이런 뜻이잖아요. 그런데 혼외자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내가 결혼을 해가지고 법적인 결혼을 해가지고 남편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애를 낳았는데 그 애가 그 남편의 애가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 조동연 씨 같은 경우는 그 아이를 호적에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남편 입장에서는 당연히 자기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키웠는데 뭐 아이가 닮지 않았다거나 뭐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확인을 했는데 그 자기 자식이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위자료로 1억을 배상하라고 판결을 내렸는데요. 그러면 이제 조동연 씨 입장에서는 자신의 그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걸 입장을 바꿔갖고 그 남편이라든가 그 남편의 부모라든가 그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에는 아주 땅을 칠 일이라고 봐야죠. 내가 <laughs> 결혼을 했는데 내 부인이 이제 자식을 낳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제 사랑스러운 자식이니까 막 갓난애기 때 막 똥기저귀도 다 치우고 그러면서 잘 키웠는데 알고 봤더니 내 자식이 아니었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 사기라고 봐야죠. 일종의 사기라고 봐야 되고 그것도 아주 강도가 높은 사기라고 봐야 됩니다. 단지 뭐 사람들 등쳐먹고 뭐 몇 천만 원, 몇 억 이렇게 등쳐먹는 그런 사기가 아니라 완전히 사람을 갖다가 망가뜨리는, 그 남자를 갖다가 완전히 망가뜨리는 그런 고도의 사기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조동연 씨가 지금 서경대학교 그 교수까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분은 이렇게 이제 혼외자까지 낳고 그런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이제 우리 사회가 사생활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대학 교수까지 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 입장에서는 그 민주당 공동 선대위원장, 이게 아주 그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 입장에서 중요한 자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성공하면 나중에 뭐 장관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더 정치인으로서도 더 잘 나갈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꿈도 실현을 못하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조동연 씨가 만약에 정계에 진출을 안 했으면 아무 상관이 없는 건데, 대학 교수 생활하면서 잘 나가면 되는 건데 결국은 이런 중요한 직책을 맡아갖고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분 입장에서는 개인적 사생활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그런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뭐 여자분이라든가 남자분이라든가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 조동연 씨 말이 맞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이제 그 혼외자라는 게, 그러니까 딴 남자 애를 낳아가지고 그거를 자기 남편이 난 것처럼 이렇게 키우게 했다는 거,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남편이나 그 부모 입장에서, 남편의 부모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용서하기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간은 이제 사주 채널이니까 조동연 씨가 어떤 사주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거, 이것이 조동연 씨의 사주입니다. 신유년 신축월 기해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진시는 무진시는 제가 추정한 거예요. 그러면 3주만 봤을 때 이분이 목화는 없고 토금수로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사주가 토금수로만 되어 있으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죠? 오행이 목화토금수가 있으면 목화는 양의 기운, 금수는 음의 기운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분은 전부 다 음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주 그 오행도 다 음인데 목화토금수에서도 금수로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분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겉으로 볼 때는 표정 자체가 좀 무뚝뚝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막상 친해지면 사람이 좀 책임감도 있고 그리고 생각하는 게 깊이가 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체적으로 남자들한테는 좀 환영받기 어려운 그런 사주 구성이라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다수의 남자들은요, 여자들이 좀 표정도 밝고 명랑하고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굳이 따진다면 이렇게 토금수, 음으로만 되어 있는 그 구성은 공 같은 마누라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목화로 구성되어 있는 사람은 토끼 같은 마누라, 여우 같은 마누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물론 이 목화토금수가 이렇게 골고루 섞여 있는 게 좋은데 이분 같은 경우는 치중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남자들은 대부분 여우 같은 마누라를 좋아합니다. 좀 애교도 있고 그러면서 표정도 밝고 이런 사람을 좋아해요. 그런데 이분은 전부 토금수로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남자운을 봤을 때에는요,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목기운이거든요. 근데 목기운이 없습니다. 지금 지장간에 보시면은요, 해수 안에 갑목이 하나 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오행의 상생상극 관계에서 금기운이 목기운을 극하잖아요. 그런데 금기운이 3개나 됩니다. 3개나 되는 뭐 금기운이 이 목기운을, 지장간에 하나밖에 없는 목기운을 극해버리니까 남자운이 약하다, 이렇게 봐야죠. 그러니까 남자운이 약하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내가 결혼을 해가지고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리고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같이 이제 남자랑 결혼 생활을 한다든가 그랬을 때 좀 남자들이 애로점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자로서 관성운이 없다는 거나 남자로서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없다는 거나 이런 것은 그 이성 관계에 있어서는 큰 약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식신상관운이 강하니까 지금 학생들을 가리키는 입장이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을 뭐 가리키고 입으로 떠들고 이런 데에는 많이 발달됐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분은 현재 직업도 잘 맞는다고 봐야 되고요. 방송계 같은 데 진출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뭐 언론계나. 그런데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남자운이라는 것은요, 또 시기에 따른 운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나는 원래 남자운이 어떤데 그 사람의 특히 20대 운은 어떠냐, 30대 운은 어떠냐, 올해 운은 어떠냐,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주팔자라는 것은 자동차고요. 이 10년 대운, 1년 운은 도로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결혼운이라는 것을 봤을 때 내가 현재 그 결혼운은 어떤 결혼운을 갖고 있느냐, 그러니까 차가 얼마나 좋으냐. 다른 사람들은 뭐 기아모닝 타고 그 아반떼 타고 그러면서 인생이라는 길을 달리는데 나는 사주가 좋아가지고 나는 제네시스를 타고 달리는 거예요. 아니면 나쁜 사람은 그거보다 못한 자동차를 타고 달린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 결혼 적령기의 그 도로 상황이 어떠냐, 이걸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주팔자가 좀 안 좋아도 결혼 적령기에 남자운이 좋다 그랬을 경우에는 유리하다고 봐야죠. 어차피 여자가 이제 결혼 시기라는 게 정해져 있으니까 20대 아니면 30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남자를 가장 많이 만나는 그 시기에 남자운이 어떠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이 육군사관학교 나오고 뭐 외국에도 유학도 갔다 오고 그랬으니까 엘리트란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결혼을 좀 늦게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분에게 있어서 결혼 적령기는 26세 갑진대운이라고 봐야죠. 아무래도 25세까지 결혼하기에는 이분의 경력으로 봤을 땐 좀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육군사관학교 4년 나오고 그 다음에 외국에도 막 갔다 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혼 적령기는 갑진대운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이 갑진대운을 보시면 진의 원진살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원진이 뭐예요? 이성운이 안 좋아지는 걸 말하죠. 그리고 36세부터 45세까지 을사대운, 현재 을사대운은 어때요? 사해충입니다. 배우자궁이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기해 일주니까 해수가 배우자궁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원진살, 사해충, 이런 운이 25세에서 26세부터 45세까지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젊고, 그리고 결혼해가지고 애들도 어리고 가장 왕성하게 활동할 그 시기에 이성운이 어때요? 안 좋다고 봐야죠. 그러면 이분은 이성운은 안 좋은데 대체적으로 다른 운은 좋다고 봐야 돼요. 이 사주는요, 어렵게 볼 필요 없이 목화가 들어오면 좋은 운이에요. 목화. 왜냐하면 없으니까. 사주가 다 토금수로만 되어 있으니까 목화가 들어오면 좋은 운인데 어릴 때부터 어때요? 목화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36세 을사대운, 46세 병오대운 전부 다 용신이 목화만 들어오고 있죠. 그러니까 적어도 55세까지. 적어도 55세까지는 운이 잘 따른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분이 내가 이제 이런 중요한 직책, 뭐 공동선대위원장이라든가 이런 직책을 맡았을 때 이제 언론에서 이제 나에 대해서 막 파헤칠 테고 그럴 테니까, 아, 내가 지금 대학 교수까지는 하고 있지만 이렇게 이제 좀 중요한 자리는 맡기가 좀 어렵다, 이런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운의 흐름은 이분이 좋은데 개인적으로 너무 지나친 욕심을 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혼외자를 낳은 게 뭐 개인적 사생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저는 그 혼외자라는 것도 범죄라고 봐야 되잖아요. 큰 범죄라고 봐야죠. 그러면은 뭐 남자가 뭐 가정폭력으로 뭐 아이들을 때렸다든가 뭐 부인을 때렸다든가 이런 것도 가정 내에서 일이니까 뭐 사생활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옛날에는 그 부모들이 자식을 엄청 많이 때렸어요. 그러니까 70년대 뭐 80년대 이때에는요, 막 어지간히 때려가지고 막 그 자식이 진짜 막 불구가 된다든가 뭐 이런 거 아니면은요, 부모가 자식을 때렸다는 것에 대해서 경찰이 뭐 부모를 구속하고 그런 경우는 없었다고 봐야 됩니다. 그때는 뭐 다른 사람도 아니고 부모가 자식을 <laughs> 때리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냐, 뭐 그렇게 그런 시절이었어요. 실제로 저도 이제 어렸을 때 바로 옆에서 봤거든요. 아버지가 형 빡 쳐가지고 앞니빨이 팍 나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경찰도 부르고 그랬는데 그냥 경찰이 웃으면서 갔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아버지가 자식 때렸다니까 그때는 뭐 그걸 무슨 구속을 해, 뭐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가정 내에서 일어난 거니까 뭐 이것은 뭐 개인적인 사생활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따진다면은, 그래서 이제 그 조동연 씨의 그 사주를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결론이 뭐예요? 이분의 남자운이 일단 안 좋았다는 거예요. 남자운이 대단히 안 좋다는 거. 이것이 이제 문제고, 흘러가는 대운은 좋으니까 이분이 그 이번에 욕심만 내지 않았으면은 그래도 그 학교에서 교수 생활하면서 그럭저럭 잘 나갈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사생활 이것이 폭로가 되니까 본인 입장에서도 득보다는 실이 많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그 민주당 선대위원장인 조동연 씨의 남자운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